최근 코로나십구 방역을 이유로 부대에서 일정 기간 격리돼 생활하고 있는 군인들에게 매우 부실한 급식이 지급돼 거센 논란이 일었죠. 화장실 이용 시간까지 지나치게 제한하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논란이 불거진 지 열흘 만에 서욱 국방부 장관이 공식 사과했습니다. 황예린 기자입니다.
반찬으로 깍두기 몇 조각만 담겨 있고 곳곳이 텅 비어 있습니다. 두부 한 조각에 배추김치가 전부기도 합니다. 최근 내부 제보로 온라인에 공개된 부실급식 사진들입니다. 육군훈련소에서 방역을 이유로 훈련병들의 샤워나 용변까지 제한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수용소 같다는 반응이 이어지자 국회에서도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그런 헌신하는 분들을 이따구로 대우하는 나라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아, 북한도 그보다 잘해줘.
부실급식 사진을 폭로한 장병들의 징계 문제도 언급됐습니다.
부실급식 제보한 병사가 그 징계받았다는데 사실입니까?
그거 아니라고 보고를 받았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일간 휴가 삭감됐답니다. 오군단에서.
지적이 잇따르자 서욱 국방장관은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큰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국방부 장관으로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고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단 기간 내에 부모님의 마음과 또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도 어제 오전 긴급 주요 지휘관 회의를 열고 일련의 사태에 대한 책임을 통감한다며 송구하다고 밝혔습니다. 육군은 다음 달 구일까지 병영 내 방역관리 체계를 집중 진단하기로 했습니다. JTBC 황예린입니다.